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5장 9절부터 17절까지. 제가 가진 신약성경 174페이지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먼저 읽고 그 다음 절 우리 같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는 내가 명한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우리 17절 같이 읽습니다. 내가 이것을 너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하나님 말씀이었습니다. 이제 잠깐 기도하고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상은 전염병과 여러 가지 범죄로 인해서 또 기후의 변화로 인해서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일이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그 속에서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심을 정말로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이 주님 앞에 나와 귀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또 인도해 주시니 정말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드려지는 이 예배 가운데 임재하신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를 허락해 주시고 오늘도 그 선포되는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그 세미한 음성 들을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이 열려지게 하시고 깨닫게 해주시고 또 깨달은 대로 순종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부족한 종을 세워주셔서 말씀의 도구로만 사용해 주시고 이 시대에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말씀을 잘 대언할 수 있도록 성령님 제 마음과 생각과 입술을 주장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사순절 셋째 주일입니다. 우리가 사순절 기간 동안에 예수님께 나를 위해 십자가의 피를 흘리시고 희생하신 주님의 십자가에서 죽으심과 그것을 위해 당하신 그 모든 고난을 함께 묵상하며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기간입니다. 특별히 그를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아들까지 아낌없이 희생하신 하나님의 엄청난 사랑이 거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이걸 생각하시면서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희생과 그 당하신 그 고난을 묵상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지난주까지 우리가 이 예수님의 고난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세상에서 화평케 하는 자로 또 자비를 베푸는 자로 우리가 살 것인가를 말씀을 나눴습니다. 자, 오늘은 저희들이 좀 더 다른 부분으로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자, 오늘은 이 세상에서 우리에게 가장 가까이 오시기 위해 우리의 친구가 되기 원하시는 예수님을 우리가 함께 생각하기를 원합니다. 그 아들을 아낌없이 희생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귀한 친구가 되실 뿐만 아니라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값을 대신하시고 그리고 그 당하신 모든 수모와 고통과 고난과 그 다음에 멸시와 조롱과 그 모든 것을 주님은 다 견뎌내셨습니다. 이 세상의 어떤 친구보다도 더 소중한 귀한 바로 예수님이 우리의 친구가 되셨고 예수님은 우리가 예수님의 친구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믿으세요? 예수님의 친구가 된다는 게 또 예수님이 나의 친구가 된다는 게 엄청난 축복이요 은혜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사회생활을 하면서 우리는 <clears throat> 자연스럽게 친구를 사귀게 됩니다. 자, 어렸을 때 자랄 때는 동네 소꿉, 여자아이들은 이제 소꿉 장난을 하면서 이제 친구를 사귀겠죠. 아이들은 이제 놀이를 하면서 이제 사귀게 됩니다. 그 동네 아이들과 사귀면서 우정을 나누고 친구로서 지내게 됩니다. 그러다가 이제 학교에 들어가게 되면 학교 안에서 친구를 만나서 서로 우정을 나누기 시작하면서 이제 청소년이 되고 그렇게 되면 이제 점점 자기의 속마음을 친구에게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함께 앞으로 있을 장래일도 함께 상의하게 됩니다. 미래를 같이 나누고 어떻게 하든지 서로를 붙잡아주는 가운데 아주 좋은 그런 우정을 나누는 친구의 관계를 갖게 됩니다. 또 사회에 나와서도 마찬가지죠. 사회생활하면서 직장생활 동료와 혹은 주변 이웃들과 하는 그런 친구 관계를 맺게 됩니다.
근데 사실 진정한 우정이라고 하는 것은 물론 대학교 때 동창도 중요하지만 고등학교 때 참 그 동창들이 상당히 우리 인생의 많은 부분들을 영향을 끼치는 것을 우리의 경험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사실 진정한 우정을 나누는 친구끼리는 마음에 있는 모든 생각과 고민을 나누게 됩니다. 미래를 같이 이야기하게 됩니다. 부모한테는 얘기하지 않지만 친구한테는 얘기하는 것이 그게 친한 우정을 나눈 친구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친구하면 좋은 친구로 함께 우정을 나누고 긴밀하게 교제를 나누면서 친우가 되는 거죠. 그러나 세월이 흘러가고 점점 민심이 흉흉해지고 그리고 자본주의 사회 생존 경쟁의 극심한 그 경쟁 속에서 점점 우리의 마음이 강박해져 가고 정이 사라지는 시대 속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까지 우리는 친구였는데 친구한테 배반을 당하기도 하고 배신 때린 것을 우리가 경험하기도 합니다. 분명히 친구였는데 친구 때문에 내가 내 인생이 어려움을 당할 때도 없지 않아 있었던 것을 우리는 우리 인생의 경험에서 보게 됩니다. 더더군다나 우리 인간은 이기적인 그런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런 때로는 친구를 할지라도 점점 자신의 유익과 이익을 위해 살기 때문에 우리 친구한테서 배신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변해가는 세상 속에서 우리가 친구가 변함없는 좋은 친구로 남는다는 것은 그렇게 말처럼 쉽지가 않습니다. 어떤 분들은 지금까지 그 따뜻하고 끈끈하고 정말 정이 있는 그런 친구의 정을 나눈 사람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경우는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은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점점 더 민심이 악해지고 사랑과 정이 메말라가는 시대 속에서 우리가 좋은 친구로 또한 귀한 친구로 남는다는 것도 사실은 쉽지가 않습니다. 이런 인간의 정서 속에 오늘 예수님이 주시는 말씀은 우리에게 큰 위로와 힘을 주십니다. 자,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오늘 예수님의 친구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은 아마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대로 요한복음 15장 1절부터 보면 예수님께서 포도나무와 가지의 비유를 말씀해 주십니다. 자, 그 말씀을 해 주시고 나서 그 비유의 말씀의 마지막 절에 보면 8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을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예수님은 우리의 포도나무 되시고 우리는 그 예수님에 붙어있는 포도나무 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과 우리 사이에 아주 밀접한 관계를 얘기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께 붙어있기만 하면 열매는 저절로 맺힌다는 거예요.
자, 그러시면서 오늘 그 8절 말씀에 뭐라고 하셨냐면, 내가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게 되면 누가 영광을 받아요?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누구의 제자가 돼요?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분명하게 우리가 열매 맺는 삶을 살아야 이 세상에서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라고 하는 것이 분명히 입증된다는 것을 주님은 분명히 보여주고 계십니다. 자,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중에 16절 말씀을 한번 찾아서 같이 한번 읽어보죠. 16절 말씀 시작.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라고 하셨습니다. 자, 분명히 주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또 그의 제자로 부르셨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가장 중요한 이유가 뭡니까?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열매가 항상 있게 하기 위해라고 분명히 16절에서 예수님은 강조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을 믿고 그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삶이요, 그것을 통해 놀라운 약속을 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열매 맺는 삶을 산다고 한다면 무슨 약속이 주어졌습니까? 지금 읽은 16절 끝에 무슨 말이 나오죠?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지금까지 여러분 인생길에서 신앙생활 하시면서 기도생활 많이 하시지 않았습니까? 근데 여러분이 기도하는 것마다 다 응답받는 그런 삶의 경험을 하셨습니까? 우리가 열매를 맺는 삶을 산다고 한다면 분명히 주님은 무엇을 약속하십니까? 내 이름을 너희가 구하면 뭐든지 다 받게 해주시겠다는 거예요. 무엇을 구하든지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응답해 주시는 그 축복을 주시겠다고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예수님 말씀하시는 열매라는 것이 도대체 뭐라고 여러분들은 생각하십니까? 자, 오늘 본문 전체를 통해서 우리가 가만히 말씀을 살펴보면 그 열매가 무엇인지를 분명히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 9절 우리 한번 같이 찾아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읽었습니다만 9절 시작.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라고 주님은 명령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에서 예수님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서로 사랑하라는 겁니다. 자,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한다는 것이 무슨 말입니까? 자, 하나님께서 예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예수님을 사랑하셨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했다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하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할 수 있겠습니까? 자, 그래서 오늘 10절에 보면 10절에 뭐라고 얘기하죠? 10절에 보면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라고 주님이 분명히 보여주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한다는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주신 계명을 지켜 순종하는 삶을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아버지의 계명, 아버지 말씀하신 대로 지켜 행한 것처럼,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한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 주신 계명을 지켜 행하게 되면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자가 된다는 분명한 말씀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계명을 지켜 행하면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엄청난 은혜가 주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오늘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하기 위해서 예수님 주신 계명대로 지켜 행할 것을 분명하게 명령하고 계십니다. 따라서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한다는 삶을 산다는 것은 결국 예수님이 주신 계명을 지켜 행하는 겁니다. 자, 그럼 구체적으로 예수님이 주신 계명이 뭐라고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자, 여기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 가만히 살펴보면 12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12절 보면 12절 같이 찾아 읽습니다. 시작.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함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주신 계명이 뭐라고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분명히 예수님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다음에 예수님은 요한복음 13장 34절 35절 뭐라고 그러셨습니까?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고 분명하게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주신 계명은 다른 것이 아니라 서로 사랑하는 거예요. 어떻게 사랑합니까? 그냥 단순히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자신을 희생하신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서로 사랑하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하게 되고 그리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열매를 맺게 된다는 놀라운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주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 서로 사랑이라고 하는 이 계명을 아마 여러분 요한일서 3장 23절에 보면 사도 요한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라고 선포했습니다.
예수님이 주신 계명은 다른 게 아니라 뭐예요? 서로 사랑하는 겁니다. 그 사람이 밉든지 안 밉든지, 그 사람이 이쁘든지 아니 보기 싫든지, 그 사람이 나를 힘들게 하든지, 그 사람이 나를 잘해주든지 상관이 없습니다. 서로 사랑을 하는 거예요. 거기에 조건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딱 조건이 있다가 무슨 조건이에요? 사랑을 하되 예수님이 나를 위해 자신을 희생하신 것처럼 너희도 그렇게 사랑하라는 거예요. 이것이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분명한 명령이고 삶의 모습인 줄 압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라고 하면서 우리가 아직도 아웅다웅하고 다투고 싸운다 한다면 우리는 아직도 제자의 삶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직도 주님이 나를 위해 희생하신 그 사랑을 깨닫지 못하고 있는 거라는 것을 분명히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공동체 안에서 한 형제자매 아닙니까? 한 식구 아닙니까? 또 여러분이 만나는 직장에서 만나는 동료가 누구예요? 내가 사랑을 해야 할 대상들 아닙니까? 여러분 주변에 있는 이웃들 누굽니까? 여러분이 사랑해야 할 사람들이에요. 주님이 나를 위해 희생하신 것처럼 우리도 그 사람들이 나에게 좋든지 나쁘든지 상관없이 사랑을 베푸는 것이, 이것이 바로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분명한 명령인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줄 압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본문 13절에 보면 그러면서 예수님이 무슨 얘기를 하시냐면 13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13절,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친구를 위해 자기 목숨을 바치는 것, 이것이야말로 최고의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예수님은 무슨 얘기 하시냐면 사실 이 14절에서 보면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고 얘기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어떻게 사랑을 하고요? 그 친구를 위해서 내 목숨을 희생하면서까지 그 친구를 사랑하는 거예요. 공동체 식구를 그렇게 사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주변에 있는 이웃을 그렇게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것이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예수님의 친구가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다시는 우리를 종이라 부르지 않고 예수님과 나 우리 사이에 주종관계가 아니라 예수님과 나와 서로 친구가 된다는 거예요. 마치 하나님 모세와 친구가 대면한 얘기한 같이 가까이서 모세가 하나님을 대면했던 것처럼 그 삶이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여러분의 친구가 된다고 생각하면 얼마나 놀라운 축복입니까?
주님이실 뿐만 아니라 그 주님이 나의 친구가 돼서 내 모든 것을 들어주시고 나와 함께 동행한다는 거예요. 이 엄청난 축복을 주님은 우리에게 주기를 원하십니다. 문제는 뭐예요? 우리가 어떻게 사랑할 거냐는 거죠. 주님이 나를 위해 자신을 희생하신 것처럼 우리도 그 형제 자매를, 그 공동체 식구들을 사랑해야 되는데 어떻게 사랑하냐는 거죠. 오늘 우리가 어떻게 주님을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내가 서로 어떻게 서로 사랑할 것인가 하는 것을 잠깐 우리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로 사랑한다는 것은 사실 쉬운 일은 아니죠. 그런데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제일 먼저 어떻게 시작합니까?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행함과 진실함으로 해야 됩니다. 우리는 말로 얼마든지 사랑한다는 얘기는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말은 말로 끝나서는 안 된다는 거죠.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행동에 옮기지 않는다고 하면 그건 사랑이 아니라는 거예요. 분명히 사랑한다고 한다면 진실함이 있어야 되고 행함이 따라야 된다는 것을 우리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요한일서 3장 17절 18절에 보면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할지니라고 사도 요한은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말과 혀로만 사랑하는 것은 그거는 사랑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랑한다고 한다면 행함과 진실함을 해야 된다는 거죠. 형제 궁핍함을 보고도 모른 척 한다면 그건 사랑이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분명히 저 형제, 저 자매를 도와줄 수 있는 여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전혀 무관심하고 케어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그건 사랑이 아니라는 거죠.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의 어려움을 보고 그것을 돕는 거라는 거예요. 행동에 옮기는 거랍니다. 봤으면, 알았으면, 그 형편이 어떠한 것을 깨달았으면 어떻게 하라고요? 도우라는 거예요. 찾아가라는 거죠. 기도해 주라는 거죠. 뭔가 그 사람을 위해서 하는 것이 이것이 사랑이라는 겁니다. 말로만 사랑해서는 그건 결코 사랑이 아니라는 겁니다. 사도 요한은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를 위하여 목숨을 버린 것이 마땅하니라 라고 선포하면서 어떻게 사랑할 것인가를 얘기한 것입니다. 정말 예수님이 나를 위해 목숨을 희생하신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믿는다고 한다면, 그 사랑이 깨달아진다고 한다면 우리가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말로만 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을 실천하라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가 예수님 주신 계명대로 사랑하는 삶을 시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친구가 된다고 한다면 그는 말로만이 아니라 바로 행함으로 사랑을 나타내야 합니다. 그것을 주님은 보시고 우리를 친구 삼으신다는 거예요. 말로만이 아니라 네가 정말 진실함과 행함으로 형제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사랑을 베푼다고 한다면 주님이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신다는 거죠. 여러분, 말뿐만이 아니라 실제로 사랑을 실천하신 성도가 되어 주님의 친구가 되시는 귀한 조지아 장로교의 모든 믿음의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둘째로 예수님의 희생적인 사랑으로 사랑하려면 내 유익이 아닌 상대방의 유익을 구해야 됩니다. 자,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3장에서 무슨 얘기하면 사랑에 대한 특성을 많이 얘기하죠. 그 중에 하나가 7절에 보면 사랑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서로 사랑한다고 하면서 내 유익만 생각하고 내 편한 쪽만 생각하고 내가 원하는 쪽만 생각한다고 한다면 그것은 결코 사랑이 아니라는 거죠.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분명히 상대방의 유익을 먼저 생각하는 거라는 겁니다. 내가 내게 유익이 되고 내가 편한 것 그것을 먼저 따지는 것이 아니라 저 상대방이 뭐가 더 편한지, 저 상대방이 뭐가 더 도움이 되는지, 저 상대방의 유익을 위해서 행하는 것이 이것이 사랑이라는 거예요. 말로만 사랑이 아니라 내 욕심만 챙기는 것이 아니라 그 상대방의 입장을 생각하고 그 사람의 유익을 따라서 내가 행동에 옮기는 것이 이것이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적어도 우리 조지아 장로교의 모든 성도님들은 누구를 만나든지 인간관계 속에서 그 사람의 유익을 구하시는 그 사랑을 하나씩 하나씩 실천해 나가시는 아름다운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셋째로 우리가 예수님의 희생적인 사랑으로 사랑하는 삶을 살려면 무엇보다도 내 자신을 희생해야 됩니다. 자, 많은 경우 우리는 내가 양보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뭔가 양보한다는 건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더더군다나 내가 희생한다는 거 이거 쉽지가 않습니다. 요즘 시대 속에서 내가 자신을 희생해서 다른 사람을 위해서 살고 다른 사람을 사랑하며 산다는 것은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이렇게 사랑했으니 그 사랑을 깨닫는다고 한다면 너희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그렇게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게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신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 끝까지 자신을 희생하신 십자가의 희생을 통해서 우리 송두리째 자신을 다 나를 위해서 내주셨습니다. 정말 믿으십니까? 주님이 나를 위해 자신을 몽땅 십자가 위에서 희생하신 그 사랑을 내가 깨닫는다고 한다면 이건 하나님이 주신 전적인 은혜 아닙니까? 하나님의 자비 아닙니까? 그걸 깨닫는다고 한다면 우리가 다른 사람이 내가 조금 희생하는 거, 내가 조금 양보하는 거 뭐가 어렵겠어요? 오늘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삶을 통해서 예수님의 친구가 된다는 다른 것이 아니라 내가 양보하고 내가 희생하는 거예요. 우리가 희생하려 하지 않기 때문에 교회 안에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나는 희생하지 않고 저 사람이 희생하길 원하니까 문제가 생기고 다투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삶이란 다른 것이 아니라 내가 먼저 희생할 때 그것이 이루어진 줄 믿습니다. 적어도 이 조지아 장로교회는 서로 먼저 희생하고 먼저 양보하고 다른 사람의 유익을 구하는 가운데 사랑을 온전히 실천해 나가시는 아름다운 믿음의 또 사랑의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나를 사랑하시되 아낌없이 자기를 희생하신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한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사랑하기를 주님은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이 우리의 친구가 되기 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의 친구가 될 때 하나님은 예수님 무슨 약속을 주십니까? 예수님 분명히 그랬잖아요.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하나님이 다 응답해주는 엄청난 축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은혜 가지고 이제 여러분들이 매일 삶 속에서 어떻게든지 말과 혀로만이 아니라 진실함과 행함으로 사랑을 보이시고, 그리고 어떻게든지 내 유익보다는 상대방의 유익을 구하시고, 어떻게든지 내가 먼저 희생하고 양보하는 가운데 주님이 나를 사랑한 것처럼 서로를 사랑하는 아름다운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조지아의 성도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누구의 친구가 돼요? 예수님의 친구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의 친구가 되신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의 친구가 되어 서로 사랑의 귀한 열매를 맺어가시는 아름다운 축복이 우리 모든 성도들 가운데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시간 주셔서 우리에게 어떻게 서로 사랑할 것인지 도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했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 자신을 희생하고 주님이 나를 위해 자신을 희생하신 것처럼 우리도 공동체 식구들을, 우리의 이웃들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서로 사랑의 계명을 온전히 실천하고 말미암아 예수님 우리의 친구가 되시고 우리가 예수님의 친구가 되는 엄청난 축복과 우리가 무엇을 구하든지 하나님 응답받는 축복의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